예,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출봉입니다. 금요일 아침도 총 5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1번만 명품이고요. 2번부터 5번까지는 다 무명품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1번을 보시면 홍화소심 홍송이라는 그런 명명품입니다. 홍화소심 홍송, 우측이 상당히 대주고요. 이쪽에 보시면 길이가 최대 19cm가 다 넘는 그런 종자이고요. 넓이는 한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홍화소심 홍송 보시면 대주 한 촉에 지금 신화 얘 길이는 한 4cm 정도 올라온 상태입니다. 1번 홍화소심 홍송 1번이었습니다.
아니 못 나온다.
2번은 극항 서반입니다. 이제 전지축을 보시면 극항의 무늬로 잘 발현된 상태에 서반 무늬가 잘 올라온 종자고요. 속수는 총 3촉에 길이는 한 6cm 정도가 나오고요. 넓이는 한 0.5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종자는 미개화 종자로서요. 엽의 하회 가치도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종자목 같습니다. 극항서반 두 촉짜리였습니다. 촉수는 총 3촉입니다. 3번은 극항 중투, 속수는 3촉짜리입니다. 약간의 꼬임 스타일의 그런 중투로서요. 색감이 이쁘게 잘 발현된 극항 중투, 속수는 총 3촉짜리고요. 길이는 보통 한 9cm에 0.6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것은 3번이었습니다. 4번은 중갑중투 한 촉짜리입니다. 수세가 매우 이쁘게 잘 발현된 종자목이고요. 중갑중투로가 무늬가 잘 발현된 그런 종자목이고 깔끔하게 데미지 없이 잘 배양된 종자목입니다. 이것은 4번이었고요. 길이는 최대한 14cm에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중갑중투 4번이었습니다. 5번은 입변 3반입니다. 여기 모측에 보시면 잎장의 전면에 은은하게 3반 무늬가 잘 발현된 종자목이고요. 엽성이 처지는 편이 아니라 입엽성으로서 잘 배양된 입변 3반 총 신화 포함해서 두 촉짜리입니다. 이것은 5번이었습니다. 입변 3반의 길이는 모축이 한 9cm에 0.5에서 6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입변 3반 5번이었습니다. 예, 총 5번을 먼저 등재를 했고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